일본만했거든 이런 자다네 그럼 뭐 이거 한가 봐. 어. 우이일본갈거이이이데 여기까지 불러다. 는걸요 자, 이제 하나 남았네요. 사줄 거. 사, 파파 제가 네. 아, 지장님이에 예. 네. 자, 읽어 보셨으면 네. 맞춰 보세요, 한번. 이게 입니다 자세히 아야 자세히 아야 이 시를 아시는 아, 분 아, 분만 아실 것 같은데요. 어? 펼쳐보세요. <laughs> <가셔보세요. 가셔보세요>. <laughs> 앞으로 좀 아, 가세요. 앞으로도 어, 네. 뭐야? 예쁘다? 너도 멀리 모르겠다. 가세요. 네. 너도 그 음, 보아야 더위. 자세 보 보아야 사랑스다자 요주가 저쪽으로 음. 가시고 가평이 저쪽으로 가시고. 아니, 너무 많아다 그 알려 주시면 어해요 다시 한번. <laughs> 어, 너는 아, 너도가 이쪽으로 붙 저쪽에서 어디 저쪽니다 다시 맞춰 보세요. 야다 너도 그렇다. 자. 자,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읽어 볼까요? 네. 하나, 둘, 셋. 4, 5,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이 마지막, 마지막에 이럴 때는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이렇게 하세요. 다시 한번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자, 가리키면서 찍어가지고 너도 그렇다. 네, 다시 한 번. 하나 둘 셋. 제 보아야 나 올해 보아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네 고맙습니다. 이 순서입니다.